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조태용 국정원장이 나와서 이제 그 홍장원의 진술을 완전히 그 탄핵해버리는 엄청난 게 그 증언을 했습니다. 이거는 명백하게 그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 명백한 게 그 위증이기 때문에 검찰은 즉시 그 위증으로 수사에 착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촉구하고요. 엄청난 게 그 발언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국정원에 그 아는 분이 많아서 상당히 그 조태용 국정원장이 오늘 재판에 출석하면 홍장원의 그 증언을 그대로 그 탄핵할 수 있는 많은 걸 준비 중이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역시 오늘 완전히 폭탄 증언이 나왔다. 이렇게 봅니다. 핵심은요. 핵심은 이제 뭐냐면 홍장원이 이제 그 메모 작성 시점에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요. 아예 그냥 국정원장 공간 앞에 공터에 있은 게 아니고요. 청사의 사무실 있었다는 게 그 씨씨티비에 드러난 거예요. 이 말은 그 명백하게 홍장원이가 위증을 한 거예요. 홍장원의 말을 이게 그 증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요. 계엄 선포하고 이제 한 열한 시쯤이죠. 열한 시 육 분입니다. 그때 자기가 이제 그 국정원장 관사 앞에 공터 앞에 있을 때, 있을 때 여인형 방첩사령관의 전화가 걸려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급하게 수첩을, 수첩에 급하게 그 명단을 날리면서 이게 그 흘림채로 이게 받아 적었다는 거예요. 그게 열한 시 육 분에 국정원장 관사 앞에 공터에서 여인형 방첩사령관의 전화를 받았다. 그리고 그때 수첩을 꺼내서 그 받아 적었다, 급하게. 근데 그 후에 자기도 못 알아보니까 보좌관을 불러서 이제 그 깨끗하게 새로 정서를 깨끗하게 쓰게 했고, 그게 자기가 왼손으로 가피를 했다. 이렇게 그 주장을 했잖아요. 계속 주장했죠. 그런데 첫째, 명백한 위증이 조태용 원장이 씨씨티비를 다 확인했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놈이 거짓말 함부로 하면 안 되지, 홍장원이. 봤더니 아예 메모 작성했다고 주장하는 그 시간에 국정원장 공간이 아니고 아예 근데 청사 사무실 안에 있었다. 씨씨티비로 확인했다. 이렇게 증언한 겁니다.
즉 조태용 원장이 뭐랬냐. 홍장원 차장이 증언 이후에 사실 파악을 해봤는데 사실관계가 두 가지가 특히 달랐다. 이렇게 증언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홍 차장이 오후 열한 시 육 분에 국정원장 공관 앞 어두운 공터에서 메모 쓰게 돼서 주머니에서 메모지 꺼내 커피 썼다고 했는데 확인해보니 열한 시 육 분이면 청사 본인 사무실에 있었다. 씨씨티비로 확인했다. 이거는 이게 명백한 위증인데 왜 이런 게 거짓말을 했을까? 자기 청사에서 있었는데 왜 국정원장 앞에 공터에서 급하게 전화받고 했다 했을까? 이거는 이게 규명을 해봐야죠. 아마 이게 그 메모 작성하고 여러 가지 이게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냥 이게 막 서가지고 흘려 적었다 해야지 이게 새로운 메모 만들 명분이 되니까 그랬을 수도 있고요. 그 거짓말한 이유나 이게 동기는 있을 거예요. 이걸 철저하게 그때 청사 안에서 뭘 했는지 이것도 이게 그 저희가 규명을 해봐야 된다. 하되 이 씨씨티비는 거짓말 안 하니까 일단 명백하게 그 위증을 한 거는 분명하다. 분명하다. 왜 분단위까지 제가 증언했기 때문에 계속 있었지. 아예 국정원장 공터 온 자체가 저는 없지 않나. 그러면 이게 왜 국정원장 공터 서서 적었다 할까? 메모를 이게 바꾸려면 뭔가 이게 그 명분 이런 의도인가. 하되 이 부분 위증은 이게 분명하다. 이렇게 보고요. 더 이제 그 충격적인 게요. 메모가 네 개가 있었다는 겁니다. 메모가 이게 지 말로는 두 개잖아. 지가 날려 쓴, 흔 막 날려 쓴 거. 이 메모를 자기가 또 찢어가 구겨서 버렸대. 황당하죠. 버렸대. 수첩에 전부 거짓말이야. 수첩에 날려가지고 원본을 구겨서 버렸다 했잖아. 그리고 이게 이제 이번에 낸 메모가 이제 하나 있잖아요. 이 두 개 있다고 주장했잖아. 홍장원은. 바로 이게 박선호는 그게 원본이라고 했고요. 근데요, 이번에 그 조태용 원장이 찾아봤대요. 메모가 이게 그 보좌관한테 다 확인해 봤는가 봐요. 작성한 보좌관을 조사했는가 봐요. 그래야죠. 그래서 이게 봤더니 메모가 총 네 가지가 있더라. 네 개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 이렇게 했대. 십이월 삼일 계엄하는 밤에, 십이월 삼일 계엄 밤에 홍장원이가 사각 포스트잇, 여기서 수첩 이거 다 거짓말이야 이놈. 전부 거짓말이야. 수첩에 써가 뭐 찢어가 버리 구겼다더니 십이월 삼일 밤에 사각 포스트잇에 쓴 메모를 줘서 자기가 이제 보좌관이 깨끗하게 정서를 한 거는 맞다. 그러니까 포스트잇에서 메모를 줘가지고 정서한 건 맞다.
근데 갑자기 그 다음날 사 일이죠. 그 다음날. 근데 그 다음날 오후에 사 일날 오후에 홍장원이가 또 이게 같은 보좌관에게 너가 기억나는 대로 해서 다시 한번 써서 달라. 왜 이랬을까? 조작하려고 이게 그냥 보좌관이 정생에 있는데 포스트에 있고. 근데 갑자기 그 다음날 너가 기억나는 대로 해서 다시 한번 써서 달라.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게 메모 만든 날이 십이월 삼일이 아니다. 급하게 그때는 아니다. 이게 뭔가 그 후에 후에 이제 뭐 민주당 만나고 박선희하고 통화를 했거든, 사일날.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이 박선희 주려고 새로 쓴 게 아닌가. 날짜가 당일 즉시에 신속하게 쓴 게 아니다 이랬는데 그 다음날 사일날 오후에 보좌관한테 다시 한번 써달라. 그랬더니 보좌관은 이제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그때 써가 두 개 줬겠지. 줬겠지. 근데 이걸 왜 지 글씨로 안 써주고 이게 보좌관한테 계속 부탁할까? 이것도 이상하잖아요. 자기 뭔가 이게 필적을 숨기려고 하나? 굳이 지가 메모 포스터에 있고 이게 정세가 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보좌관은 가지고 있는 게 없어. 근데 보좌관한테 또 기억나 또 써달라 그래. 지가 쓰면 되는데 자기의 어떤 글씨를 숨기려는 게 아닌가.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십이월 사일 날 보좌관이 가지고 있는 게 없잖아. 없어. 기억을 더듬어서 메모를 썼다. 이렇게 그때 보좌관이 어떻게 썼냐. 기억나는 대로 이게 사람 이름만 파란 펜으로 사람 이름만 쭉 썼다는 거예요. 여기 다야. 파란 펜이네. 저기 인터넷으로 보니까 색깔을 몰랐는데 파란 펜으로 사람 이름만 이게 썼다는 거예요. 그것도 십이월 사일 날 오후에 다시 기억나는 또 써달래 얘가. 왜? 왜 홍장원에게 또 써달라 했을까? 어디 이용해 보려고 필요했겠지. 근데 지가 쓰면 이게 지 필적이나 다 놓으니까 누구한테 주려고 했겠지. 좀 이해가 안 되잖아. 이게 세 번째 메모예요. 세 번째 메모. 이걸 보좌관이 그냥 파란색으로 쓰고 이름만 쓰고 동그라미 친다거나 또는 이게 방첩사에 뭐 구금 어쩌고 저쩌고 축차 근거 어쩌고 저쩌고 근거 요청 어쩌고 저쩌고 위치 추적 이런 게 없었다는 거예요. 딱 파란 펜으로 이름만 써가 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게 누가 가필했는지 모르지. 뭐 홍장원이가 했는지 뭐 박선혜가 했는지 누가 했는지 이걸 이렇게 가필한 게 이번에 헌재 그것도 사본만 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잘 안 칼라 복사도 아닌지 뭐 모르겠는데 우리 파란색은 지금 처음 알았어요. 경찰, 검찰에 이거 내고 검찰도 사본 냈다고 기사 났잖아요. 그러니까 원본이 없으니까 이게 검증이 됩니까? 검찰에서도 결국에 그 다 사본 낸 거예요. 즉 파란 펜으로 쓴 원본은 어디 갔냐 말이야. 누가 들고 있냐고. 박선혜가 공개했는 것 같은데. 계엄 나고 이게 십이월 사일 영 시 이 분 바로 이게 직후에 박선원하고 연락 제일 먼저 했잖아요. 계엄 하지 말자. 이런 자입니다. 그러니까 메모가 네 개다. 처음에 그 사각 포스트잇에 홍장원이 쓴 메모. 그게 뭐 서서 날림자 이 거짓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집무실에 있었다는 거예요. 집무실에. 사, 포스트잇 하나. 그 다음에 그날 보좌관이 정세준 메모 하나, 둘. 그 다음날 오후에 다시 써달래서 파란 펜으로 또 이게 써준 거 셋. 그 다음에 가피레가 지금 사분 내난 거 넷. 이게 메모가 네 개나 된다는 거예요. 도대체 메모 공작이 이거 홍장원 다시 불러서 다시 불러서 이게 물어보고 위정으로 이게 빨리 고소해, 구속해야 됩니다. 위정으로. 맞잖아요. 위정. 헌재 위정도 위정이잖아요. 옛날에 그 윤전춘과 이 법 잘 알아야 돼요. 헌법재판도 위정 처벌합니다. 이게 그냥 국회 정감정법하고 이제 우리 형소법이 있는데요. 헌법재판도 위정 처벌합니다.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그 트레이너 코치 윤전추 씨가 위정해가지고 박근혜 처벌된 예가 있습니다. 저 다 판례 다 찾아봤어요. 헌재에서 거짓말하는 놈들 다 위정으로 처벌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처벌해야 된다고. 그 다시 증인 불러야 된다고. 뭘 재판을 끝내. 다시 불러야지. 그 외에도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놈은 출세주의자라고. 제가 어제 방송도 했잖아요. 출세주의자라고. 이놈이 삼 일 동안 삼 박 사 일 동안 누구 만난지 다 했잖아요. 박선원, 그 다음에 뭐 이병기, 이병기 전 국정원장 있잖아요. 이병기. 그 다음에 김태효, 그 안보실에 찾아갔는데 또 전화가 뭐 대통령이 무릎 꿇고 빌어야 된다고 쓸데없는 이런 거부터 그, 그 다음에 그 뭐 김종혁이나 아마 한동훈 쪽으로도 만났겠죠. 그러니까 삼 박 사 일 행적에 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 자가 이게 제가 출세주의자다. 그래서 이제 그 본부인을 불륜으로 몰고 이혼해놓고 이게 그 재혼한 게 정의용의 조카다. 지금 이게 또 정권 바뀌니까 그것도 아닌 것 같아. 그것도 이게 별거하거나 이혼했다는 말이 있어요. 전처 딸하고 산다고. 그러면서 이게 온갖 공적금을 백억 이상 빼돌린 의혹. 그 다음에 그걸로 딸 이름 집산 의혹. 의혹 투성이잖아요. 그 외에도 이게 국정원에서 홍장원 아는 사람들은 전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인간 쓰레기도 이런 쓰레기 없대. 다 그래. 저 국정원이 한 이삼십 명 알거든요. 다 쓰레기래. 그랬더니 오늘 조태용, 조태용 원장이 나와가지고 아홉 차례나 홍장원이가 아홉 차례나 야당 의원에게 일곱 차례나 인사청탁을 했습니다. 이거 하면 이게 이것만 해도 해임 사유입니다. 이것만 해도 해임 사유야. 아마 이게 박지원, 박선원 이런 게 전 정권 인사들이 있을 때 인사청탁인 거 엄청나게 많잖아요.
서훈이 포함해서 옛날에 공사 가기 전까지 서훈이 할 때 일 급 가려고 온갖 로비인 거 다 알잖아요. 서훈, 박지원, 박선원, 김병기, 그 아들도 있거든. 김병기 아들에게 취업시켜주고 하면 떨어진 거, 그 과정을 다 있습니다. 이자가요, 진짜게 문제 많은 부끄러운 게 자입니다. 이런 오염된 자의 진술을 누가 믿을 수 있냐고요. 한동훈 말고 누가 믿냐고요. 한동훈을 믿었지. 그 외에는 믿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오늘 조태용 원장에서 홍장원의 진술은 새빨간 거짓말 위증으로 완전히 밝혀졌다. 지금이라도 빨리 위증 수사하고 그다음에 그 새로 증인 불러서 추구해야 된다. 왜 메모가 네 개고 장소가 전혀 틀리고 모든 게 틀리잖아요. 분명히 다시 심어야 된다. 왜 이번에 이번에 내란 프레임과 탄핵 국회 통과될 때 칠십, 팔십 퍼센트가 홍장원의 말입니다. 거기서부터 이게 체포조가 놓은 거예요. 뭐 끌어내라는 건 이게 부수적인 거잖아요. 끌어내지도 않았고 진짜 중요한 건 이게 열네 명 체포조잖아요. 이걸 이게 전면 다시 재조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빨리 신속하게 그 홍장원 구속수사해라. 이렇게 촉구를 합니다. 감사합니다.